사실 제가 느꼈을 때 정승환님의 제자리라는 곡은 한 자리에 머물러 있는 감정을 담은 곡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겐 뭔가 음악이 그랬던 것 같았습니다. 뭔가 쉽게 잘 이뤄지지도 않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지만 제자리에 서서 좀 붙잡고 있던 저의 모습이 가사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해서 이 곡을 고르게 되었습니다.
피아노 치면서 하는구나 또 심지어.
어려운 노래. 어려운 노래.
진짜 어려운 노래예요, 진짜.
뒤척이며 잠에서 깨어 또 나지막이 너를 불러도 반복되는 이 하루 속에서 너는 없은 지 오래됐구나. 한참을 욕조 안에 앉아 구부정한 내 등 언저리 네 손이 닿던 따스했던 영원 같던 시간들은 다 이제는 닦아내는데 자석처럼 달라붙어 있어. 난 어디도 갈 수 없고 여기 그 자리.
아니 근데 진짜 17살 때 시작한 거 맞죠?
네, 17살 때 시작했습니다.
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4년 된 거거든요.
저는 이 노래를 피아노 치면서 절대 못 불러요. 온전히 노래만 집중해서 불러도 굉장히 까다로운 곡이거든요. 처음에는 이렇게 아, 어떻게 부를까, 이 사람은 어떻게 이 노래를 해석할까 하면서 듣는데 어느 순간에는 내 노래가 맞았나? <laughs> 이 노래 처음 들어보는 노래 같은데? 라는 생각이 들면서 저와는 다르지만 좋게 잘 해석하신 것 같아서 너무 제 노래 저보다 더 잘 불러주셔서 감사드리고, 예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